안녕하세요. 모든지접는색종입니다. 일단은 요렇게 접고 요렇게 접고 요렇게 접고 이렇게 접어주세요. 자, 그 다음 이걸 네모주머니로 만들어요. 그 다음 네모주머니가 되었죠? 그 다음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이 부분 있죠? 이 부분을 이렇게, 그 다음에 이렇게 펴서 이 부분을 안으로 넣어 접어주세요. 옆 부분도 똑같이 접는 거겠죠? 뒤에 부분도 똑같습니다. 드래곤 접기 아시죠? 고수 여러분들은 다 아시죠? 뭐 이런 것도 작품이죠. 똑같이 접어줍니다. 거의 접기 끝나갑니다. 무슨 소리 들리는데? 엄마? 무슨 소리? 뭐?
세탁기, 세탁기.
응? 세탁.
설명을 해주세요.
그냥 이렇게 접으신 고수 여러분 펴보면 이렇게 둘 다 똑같이 접은 다음에 그냥 이렇게만 접으면 되는 거예요. 뒤에다. 이제 다 알고 계시죠? 그냥 이렇게만 접으면 끝납니다. 아닙니다. 장난이고요, 장난이고요. 얼굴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? 얼굴을 만드는 거야.
그 뭔가 닮았지 않나요? 그 반반 유치원에서 나오는 그 보라색 그 녀석. 쟤는 아닌 것 같은데. 그냥 보라색 드래곤을 접어봤어요. 자, 그래서 보라색 드래곤 완성이요. 떨어졌어. 저 지금 바닥에 떨어졌는데 어떡하지?